일단 국물이 자박하게 남으면 밥 한 공기 올려주세요. 수분기가 없는 밥이 좋습니다요. 그런 다음 미나리나 부추를 올리고 김가루도 함께 올려줍니다. 여기서 참기름도 조금 올려주면 고소하니 좋습니다. 그런 다음 가스불을 올려서 수분을 조금씩 날려준다는 생각으로 비벼주면서 얇게 옆으로 펼쳐줍니다. 이때 센 불로 계속 굽듯이 두면 누룽지가 생기기도 하는데 그렇게 하면 밥이 고소하긴 하나 먹기가 불편하니 적당히 하는 걸로 하여 봅시다. 예. 자, 그럼 이제 여자들이 좋아하는 치즈를 올려주면 되는데 모짜렐라 치즈와 체다 치즈를 7대3 비율로 섞어서 올려주면 적당히 고소하고 짭짤한 맛도 살아있게 됩니다. 치즈랑 밥이랑 비비지 말고 그대로 떠서 드세요.